아무래도 세트가 좀 늘어나면서 시간이 조금 delay 되는 그런 경향이 있기 때문에 점수도 줄였지만 이 초구 배치도 아예 경기위원회에서 라운드 시작하기 전에 발표를 합니다.
네. 네.
그래서 같은 배치로 전 경기가 이루어지죠.
158의 초구 배치 김임권 선수 초구 공격하겠습니다.
자, 복식 경기에서 1승 1패를 기록하고 있는 김임권 선수. 네, 좋습니다.
깨끗하게 성공했습니다. 김임권.
자, TS 푸라닭 팀이 초구 성공률이 그렇게 좋지는 않았었거든요.
네.
아주 완벽한 그런 지금 모습을 보여줬어요.
초구 성공률은 50% 정도를 보여줬었던 TS샴푸 푸라닭 히어로즈입니다. 김임권 선수의 계속되는 공격입니다.
당점을 살짝 아래로 내렸는데요. 네, 회전을 좀 억제하면서 잘 처리했습니다.
좋아요. 히어로즈는 하나카드에게 4대1, 그리고 NH농협카드에게도 4대1로 패하면서 현재 2패. 오늘 1승에 도전하는 세 번째 경기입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5세트까지만의 경기가 두 번 있었고 6세트를 가지 못했어요. 여자 단식이 6세트에 진행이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여자 선수들이 아직 단식을 뛰질 못한 TS샴푸 푸라닭 팀입니다. 자, 뱅크샷.
3bank shot으로 구사를 했습니다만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네. 두 공이 아주 밀접하게 붙어 있었기 때문에 여간 정확하지 않으면 득점되기 쉽지 않았던 그런 뱅크샷이었죠.
첫 뱅크 shot 시도였습니다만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이제 사파타 선수의 공격입니다.
바로 직전 투어 경기에서 우승을 했던 사파타 선수.
첫 공격은 뱅크 shot.
복식에서 1승 무패로 아직까지는 전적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만,
길게 나가네요.
조금 차이가 있네요.
사파타 선수는 이제 세 경기를 팀리그에서 뛰었는데 모두 승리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사파타 선수와 마찬가지로 찬차팍 선수도 마찬가지로 3승이네요. 자, 김남수 선수는 역시 복식에서 1승 1패를 기록하고 있네요.
네.
짧게 지나가는 김남수 선수의 공격이었습니다. 히어로즈 선수들 가운데에서는 이미래 선수와 함께 지금 세 번째 시즌을 맞이하게 되는 선수잖아요.
네, 그렇죠.
팀의 어떤 흔들림을 잡아줄 수 있는 김남수 선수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찬차팍 선수의 공격. 자, 이 선수가 팀리그에서 오자마자 정말 어마어마한 활약을 해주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아직까지 패가 없습니다. 짧게 보는 뒤돌리기.
역시 좋은데요.
네, 좋습니다. 찬차팍 선수 이제 투르키예 소속 선수로 올 시즌부터 이 PBA 프로 당구에 입문을 했는데 프로에 입문하기 전부터 굉장히 가능성이 있었던 선수예요.
그 가능성을 직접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직까지 투어 경기에서는 이렇다 할 성적이 나오진 않고 있습니다만 팀리그에서는 아주 잘해주고 있네요.
그렇습니다. 복식에서는 세 경기 중에 이제 두 경기를 뛰어서 모두 승리했었던 찬차팍 선수입니다.
자,
키스에 막히는 차팍 선수의 공격이었습니다.
one bank 넣어치기를 했는데요. 타격으로 분리각을 좀 많이 만들어 주려고 했는데 사실 기울기가 좀 있었기 때문에 쉽지 않았던 공이죠. 좀 끌림을 이용해서 바운딩이 아주 크게 일어났는데 키스를 피하지 못하네요.
오늘 차팍 선수는 사파타 선수와 함께 1세트 남자 복식에 출전하고 있습니다.
자, 왼손으로 앞돌리기 짧게 공략을 합니다. 자, 워낙 빨간 공이 빅 볼의 형태로 서 있는, 네, 빠뜨릴 수 없는 공이었죠.
추가 득점이 나왔습니다. 김임권 선수의 앞돌리기 공격 성공.
자, 공이 좀 까다롭게 섰어요.
자, 이미래 선수와 또 용현지 선수가 함께 열심히 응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좁은 쪽으로의 옆돌리기인데 회전을 살리지 못했네요.
한 점 추가 김임권 선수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유일한 국내 선수로만 구성이 된, 이것도 자존심일까요? 또 개성이 아주 강한 팀이죠.
하하하하. 그렇습니다. 자, 사파타 선수 자, 회전이 살짝 오른쪽 회전이 들어갔는데요. 좀 강하게 치면서 여기서 억제가 되질 않았습니다.
예.
네. 아예 조금 더 배팅이 강하거나 아니면 회전을 조금 마이너스 회전을 조금 더 썼던가 했어야 되죠.
넘어가는 사파타. 여기서 각도를 더 좁히지는 못했습니다.
자, 두 공이 반대쪽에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고민하는 시간이 깊어지고 있는데, 자, 마땅한 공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좀 타격으로 뒤돌리기를 가는 방법이 있고요. 회전을 좀 줄여주면서, 아이고, 이것도 조금 모자랐어요.
그러네요.
네. 바로 전에 실패했던 사파타 선수와 비슷한 유형의 공이었는데 근접하게 가긴 했습니다만, 네.
더 각도를 좁히지 못했었던 김남수 선수의 공격이었습니다.
이제 그만큼 일목적과 내공과의 거리가 멀기 때문에 더 파워가 실려야 되고 더 버겁게 느껴질 수밖에 없는 그런 공이었죠. 자, 뒤돌리기 아주 날카로운 얇은 두께로 들어가야 됩니다. 조금만 두꺼워도 키스 날 수 있어요.
아, 안 맞았어요.
아, 네.
얇은 두께 노려봤었던 차팍 선수였습니다.
자, 치고 임팩트 순간에 치고 나서 딱 큐팁을 한번 쳐다봤는데 차이가 좀 있었죠? 약간 미스가 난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바로 팁을 바라보고 있는 차팍 선수였습니다.
계속해서 공이 좀 수비 형태로 쓰고 있기 때문에 좀처럼 점수가 터지지 않고 있습니다. 아, 지금은 네, 이렇게 돌린 것이 아니었고 장쿠션부터 완쿠션을 맞췄어야 되는데 너무 얇게 맞으면서 자, 어이없는 방향으로 공이 가고 말았습니다.
어렵네요. 네. 이번 시즌 이제 팀리그 세 번째 경기인데 퍼펙트 큐가 두 번 나왔거든요. 근데 쿠드롱 선수가 남자 복식에서 아마 이 남자 복식에서 퍼펙트 큐가 나오기는 정말 어려울 것 같은데 바로 이전 경기에서 한번 나왔죠.
네, 그렇죠. <laughs> 네, 그렇습니다. 자, 점수가 좀 짧아져서 쉽지 않겠느냐고 생각을 할 수 있겠지만 또 반대로 생각할 수 있어요.
아, 아깝네요.
아, 완벽 넣어치기였는데 네, 너무 태웠죠.
이럴 수가. 네.
스롱피아비 선수도 깜짝 놀라는 사파타 선수의 뱅크샷이었습니다. 거의 뭐 들어갔다 싶었거든요.
그렇습니다. 이 팀 리그에 참가한 선수들의 기량을 보면 언제든지 11점이나 또 여자 선수들 같은 경우 9점을 한 이닝에 칠 수 있는 그런 실력들을 갖고 있지만 거꾸로 생각해보면 언제든지 맞을 수가 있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사실 공격하면서 굉장히 조심스러운 좀 이제 수비적인 성향으로 가게끔 돼 있어요. 네.
자, 오랜만에 득점, 추가 득점이 나오는 히어로즈입니다.
그래서 이번 시즌부터는 점수도 좀 변경이 됐지만 시간제도 예전에 30초 제한이었습니다만 이제 35초로 늘어났거든요. 그거는 왜 더 늘렸냐 하고 또 좀 <laughs> 이상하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시간이 짧다고 해서 경기가 빨리빨리 진행되는 게 아니고 고민할 수 있는 시간이 조금 짧아지면서 득점 성공률이 좀 떨어지는 그런 경향이 있었어요.
네. 아, 정확합니다.
네, 좋습니다. 네, 이번 공은 아주 멋지네요.
30초에서 35초로 늘어난 것은 상당히 긍정적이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그렇습니다. 선수들이 충분히 계산하고 고민할 수 있는 시간을 줘서 득점 확률을 더 높여준 거죠.
네. 외국인 선수들 2명이 나와 있고 또 히어로즈는 김남수, 김임권, 국내 선수들 2명이 나와 있습니다.
어제까지는 패가 없었던 사파타 차팍조인데, 자, 오늘 아마 1패를 기록할 수 있을까 모르겠습니다. 아, 이거 회전이 좀 들어갔죠? 네, 좀 짧아요.
연속 2득점 기록했습니다. 5점의 히어로즈입니다. 1세트 남자 복식 경기는 11점 K더블 방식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1세트 경기 내용을 보시면 설령 득점이 되지 않더라도 다음 공이 상대 선수에게 굉장히 어려운 그런 배치로 계속 가고 있죠. 그만큼 선수들이 좀 조심스러운 그런 공격을 이어가고 있다고 봐야 돼요. 아, 직접 본 거예요. 회전을 조금 죽여주면서 자, 좀 끌어놨던 공인데 차이가 좀 많이 났죠.
네.
회전이 들어가 버렸어요. 네.
그러면서 많이 벗어났네요.
네.
자, 리버스 공격이죠. 빨간 공의 왼쪽 회전을 많이 주고 두꺼운 두께로 진행을 시킵니다. 밀어서 덜 내려간 것 같은데요. 덜 밀렸어요.
예. 김임권 선수의 리버스 공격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저렇게 이제 기울기가 있는 상태에서 미는 공은 굉장히 까다로울 수밖에 없죠. 오히려 조금 일자로 있는데 밀어서 옆으로 보내는 공은 훨씬 더 잘 밀 수가 있는데 저렇게 좀 기울기가 있으면 아무래도 선수들이 부담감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사파타 옆돌리기로 갑니다. 오,
오, 사파타 선수 오늘 안 좋은데요.
예. 옆돌리기를 성공하지 못하면서 무득점으로 들어갑니다.
저런 공 실수하지 않는 선수인데 더군다나 빨간 공이 아주 빅볼로 서 있었던 그런 형태거든요. 자, 같은 유형이죠. 옆돌리기. 자, 김남수 선수 역시 오, <laughs> 자, 사파타 선수와 같은 그런 방식으로 빠지고 말았어요.
김남수 비슷하네요. <laughs> 예.
조금 덜 끌렸는데,
일단 뭐 끈 것 같은데 빗나가는 옆돌리기였습니다. 차팍의 뒤돌리기 깨끗하게 들어갔습니다.
네. 자, 지금 같은 뒤돌리기를 이제 직접 볼 것인지 아니면 확실하게 길게 쳐서 5 쿠션으로 볼 것인지를 정확하게 설정을 하고 들어가야 되겠죠. 두꺼운 두께를 밀어서 직접 보는 걸 선택을 했습니다.
점차이가 크지 않기 때문에 사실 한 샷 한 샷이 상당히 중요하겠군요.
그렇죠. 자, 옆돌리기 4쿠션으로 아예 길게 보는 공.
이것도 좀 차이가 있습니다. 네.
아까운데요. 옆돌리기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자, 지금 같은 공은 일목적구를 조금만 얇게 쳐도 자, 하얀 공 이목적구 쪽으로 이 키스가 예상이 되기 때문에 약간 두꺼운 두께를 칠 수밖에 없는 그런 부담이 좀 있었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빨간 공은 키스 나는 쪽을 완전히 벗어났는데 내 공이 좀 길어졌네요. 회전 전달만 충분히 돼 있으면 빠질 곳이 없는 공이죠. 좋습니다.
좋아요. 한 점 한 점 보태고 있습니다.
득점이 되고 나서 다음 공의 배치도 나쁘지 않습니다. 길게 보는 뒤돌리기 5쿠션 살짝 끌어주면서 각도를 만들었죠. 진행 좋아요.
들어가는군요. 김임권 선수 1세트 활약 좋습니다. 네, 엄지척. 두 선수들이 모이니까 응원이 참 재밌어지는군요.
네. 자, 지난 시즌까지는 사실 두 선수, 여자 두 선수 중에 한 선수만 에이스만 있어도 전력에는 큰 영향이 없었던 그런 경우가 있었는데 이번 시즌부터는 여자 복식 경기가 추가되면서 두 여자 선수의 기량이 좀 고른 상태로 나와야 성적을 낼 수 있는 그런 조건이 돼버렸어요. 자, 지금은 앞돌리기 키스를 피하지 못했고요.
그렇습니다. 연속 2득점을 기록하면서 7점에 히어로즈입니다. 뭔가 앞서는 갑니다만 좀 불안불안하죠.
네, 그렇습니다.
예. 키스가 나오는 김임권 선수의 공격이었습니다.
비껴치기로 직접 보는 볼인데요.
득점.
아, 네.
아, 이 사파타가 한번 살아나면 무섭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지금 공도 최대한도로 뽑아냈을 때 나올 수 있는 각도였는데 조금만 두껍거나 회전이 조금만 전달이 덜 돼도 짧을 수 있는 공이었는데요. 잘 처리했습니다.
자, 대회전. 하얀 공의 위치가 코너보다 약간 긴 위치였기 때문에 자, 아예 길게 봐서 직접 봅니다.
다가갑니다.
네.
성공합니다. 사파타 선수의 연속 득점.
하하. 한숨을 푹 쉬고 있는데, 자, 지금 본인 생각으로는 스타트가 굉장히 길게 들어갔기 때문에 넉넉하게 맞을 것이다 라는 예상을 했습니다만 진행이 되면서 조금씩 짧게 진행되는 모습에 한숨을 푹 쉬었네요.
네.
이런 부분들을 이제 선수들이 간파를 하고 좀 조심스럽게 저런 부분까지 읽어내야죠.
위험했다라는 그런 얼굴 표정이었었네요.
그렇습니다. 이제는 테이블의 특성을 어느 정도 파악을 했을 거예요. 저렇게 각도가 자연스럽게 짧게 형성되는 부분들을 간파를 해야죠. 자, 멋진 공이네요.
조심스럽게 들어갑니다.
네.
앞돌리기 공격으로 자, 첫 연속 득점을 만들어낸 사파타 선수 3연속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자, 조금 좁은 각도였기 때문에 굉장히 민감할 수 있는 앞돌리기였는데 아주 얇은 두께를 처리를 하면서도 진행을 잘 시켰어요.
예, 야.
자, <laughs> 스롱피아비 선수. 공을 칠 때도 모션을 좀 쓰는 편인데 응원하면서도 역시 비슷한 포즈가 나오네요.
네네. 타임아웃 사파타.
자, 지금은 빨간 공을 끌어서 옆돌리기 직접 볼 수도 있고, 자, 조금 전까지는 세워치는 공을 한번 또 본 것 같아요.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만 좀 불안한 히어로즈 선수들입니다.
끌어서 뒤돌리기로 갑니까? 자, 많이 끌어야죠. 많이 끌었고,
뒤돌리기로 가네요.
자, 여기서 회전이 나갑니다.
야, 이 회전이 좋아요. 오, 넘어가네요.
네.
좋은 시도였습니다만 사파타 아쉽게 벗어납니다.
자, 많이 끌어줬지만 회전이 워낙 많은 상태로 진행을 시켰기 때문에 마지막까지 길게 진행이 되는 모습인데요. 뒤돌리기, 당점 하단으로 약간 끌어주는 공이죠. 자, 5 쿠션 좋습니다. 네.
정확합니다. 11점 경기. 여기서 이제 8점에 올라서는 김남수 선수입니다. 석점 남아있습니다. 추격하고 있는 사파타 차팍 선수, 특히 뭐 사파타 선수가 살아났다라고 생각이 든다면 히어로즈는 급해지죠.
네. 자, 점수가 짧기 때문에 금방 지금 후반부로 접어들었는데요. 지금부터는 실수 하나가 바로 세트를 뺏길 수가 있습니다.
자, 옆돌리기. 자, 좀 많이 끌어서 직접 보나요? 아, 짧게 봤는데 키스를 피하지 못했고, 네, 차이가 좀 있습니다.
오! 바로 키스에 부딪히게 되는 김남수 선수의 공격이었습니다. 야, 이 키스를 빼내기 위해서 고민을 했을 텐데요.
네. 아마 그 빨간 공 아래쪽 조금 더 얇게 쳐서 뒤쪽으로 이제 아래쪽으로 빼내려고 했던 키스였는데요. 두께에서 실패가 나왔습니다. 대회전. 자, 잘 처리했어요.
코너 쪽 갑니다.
자,
키스에 막힐 수도 있어요.
키스가, <laughs> 자, 지금 이제 저런 유형의 대회전 같은 경우는 치기 편안한 두께로 돌렸을 경우에는 100% 키스가 나는 조건이었고, 지금같이 약간 두꺼운 두께로 밀어서 때렸을 때는 키스를 좀 빼기 위한 조건이 되거든요.
아, 두 번이나. 야,
하지만 이 방향에서, 이 위치에서 이 키스까지는 생각을 못했던 거죠.
예. 밀고 들어가나 싶었는데 한 번 더 키스가 나오면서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김임권 타임아웃.
자, 두 공이 모여 있고 선상 뱅크샷을 쳐야 되는 위치죠.
빨간 공 옆에 거의 붙어있는 김임권 선수의 내공입니다. 자, 이제 흰 공을 처리하면서 뱅크샷을 준비할 텐데
자, 반대쪽 아래쪽 장쿠션을 향해서 회전을 주고 진행을 시킵니다.
Two bank shot 성공!
자, 멋진 공이네요. 네, 본인의 회전량 충분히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지만 저런 샷을 구사를 할 수가 있고,
TS샴푸 푸라닭 히어로즈.
자, 세트 포인트까지 갔어요.
그렇습니다. 멋진 two bank shot. 첫 뱅크샷 성공.
오히려 내공의 위치보다 더 위쪽을 쳐야 되는, 굉장히 어려웠던 뱅크샷이었는데 정확하게 득점이 됐습니다.
네, 11점 경기에 이제 10점 세트 포인트입니다.
뒤쪽으로 끌겠죠? 뒤돌리기입니다. 뒤돌리기가 아니었군요.
아니었네요.
네, 아래쪽으로 끌어서 횡단으로 내리는 공을 한번 선택을 해봤습니다만 아마 뒤쪽으로 끄는 뒤돌리기 같은 경우는 이제 키스가 있다고 판단을 했던 것 같습니다. 워낙에 난구였어요. 간절한 응원이었는데,
네. 더 간절해야 되겠군요.
네. <laughs>
<laughs> 예, 1점 남겨두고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자, 용현지 선수의 바람대로 1세트 승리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앞돌리기 짧게 봅니다.
오, 돌아서 빠져나갑니다.
아하,
사파타.
뒤쪽 공간이 커요. 네.
1세트 블루원 엔젤스가 무척 힘들어하는데요. 이전 이닝에서, 이전 공격에서 뭔가 3연속 득점으로 살아났었던 사파타 선수 득점 없이 들어갑니다. 두 번째 세트 포인트
대회전이죠. 당점을 살짝 올려주면서 약간 밀어서 때려야 돼요. 그렇습니다. 이렇게 밀어서 때렸을 때 키스가 자연스럽게 빠지는 그런 조건이 되는데요.
갑니다.
약간 많이 밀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네,
김남수도 마무리하지 못했네요. 야, 이 한 점만 나오면 1대 0으로 좋은 출발을 보여줄 것이다 라는 그 생각은 분명히 다 가지고 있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자, 다음 공의 배치가 아주 좋죠. 완뱅크 역회전으로 되돌려치기가 가능합니다. 자, 거의 뭐 공짜라고 할 수 있는 공이에요.
차팍.
네, 빠질 데가 없는 좋은 공입니다.
예. 뱅크샷이 팍 들어갔네요.
네.
<laughs> 예, 아주 중요할 때 들어갔어요.
자, 이 변수가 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예. 7점. 야, 차팍 선수입니다. 4점 남아있는 블루원 엔젤스.
처음으로 1패를 기록할 수 있는 그런 위기가 찾아왔는데 여기서 극복할 수 있을지. 자, 비껴치기로 갑니다. 자, 회전이 네, 좋습니다.
들어갔어요.
네.
네. 뱅크샷 이후 연속 득점 성공하면서 8점. 이제는 블루원 엔젤스 팀원들이 더 응원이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네, 역전을 바라보고 있는 그런 상태인데, 자, 비슷한 배치죠. 다시 한번 비껴치기를 할 수 있는 포쿠션. 아, 비껴치기 선택 안 하고 하얀 공 옆돌리기로 갑니다. 자, 가깝기 때문에 아주 두께가, 세밀한 두께가 요구되죠.
여기서 퍼져주나요?
정확합니다.
성공!
네.
야, 눈앞에 와 있습니다. 9점. 조마조마한 히어로즈 선수들입니다. 세트포인트에 먼저 올라갔습니다만 완성하지 못했고 추격하는 찬차팍.
자, 아주 꼼꼼한 플레이가 돋보이는 찬차팍 선수인데요.
김민영 선수 야, 응원 잘해주고 있어요.
네. 옆돌리기 대회전으로 가네요. 자, 얇은 두께. 잘 돌렸어요.
아, 뒤쪽 공간이 있네요. <laughs>
야, 저게 빠져나갈 수가 있군요.
자, 동점 포인트였는데,
세 번째 세트 포인트.
와, 그 사이로 비집고 들어갑니다. 이게 웬일인가요?
자, 저 부분까지 사실 염두에 뒀어야 돼요. 사실 옆돌리기를 하는 기울기가 있었고 조금만 두꺼워도 돌리지 못하는 상황이 나올 수 있었던 그런 대회전이었기 때문에 일단 첫 공에만 좀 신경을 많이 집중을 했는데 두 번째 공에 함정이 있었네요.
네. 자, 옆돌리기 마무리 시도합니다.
자, 좋은 공이 와버렸죠. 여기서 놓치지 않습니다.
완성하네요.
네.
김임권 마무리. 이렇게 해서 히어로즈가 먼저 남자 복식에서 1세트 승리를 거두게 됐습니다.
자,
TS샴푸 푸라닭 히어로즈의 김임권, 김남수조가 NH농협 카드전에 이어서 남자 복식
굉장히 좋은 출발 보이고 있는 TS 샴푸.
네,
두 경기 연속 승리를
<laughs> 그렇습니다.
조마조마했죠.
따냅니다.
앞서갑니다만 좀 불안한 리드였었고, 자, 김임권 선수가 잘 완성을 해냈습니다.
1세트부터 접전이었습니다. 플레이 타임은 28분.
동료였던 김남수 선수도 이제야 안심할 수 있게 됐네요. 남자 복식 11점 경기에서 먼저 승리를 거두게 되는 히어로즈입니다.